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뭐 대선 앞둔 긴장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매물이 나왔다 이런 해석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고려아연, 뭐 이차전지 이런 종목군들의 약세가 또 지수에 어느 정도 영향을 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뭐 하이닉스가 구월 이후에 삼 일 연속 하락한 적은 없었다. 아침에 그래서 오늘 주목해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이 패턴은 좀 유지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근데 외국인들이 워낙 선물, 현물 다시 또 대규모로 매도를 하면서 어, 지수 하락을 또 결과적으로는 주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 게 특징이었습니다. 오늘 기본적으로 해외 증시가 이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뭐 미증시도 보면 나스닥이 올라갔다고는 하지만 시장 전체로 보면 하락한 업종이 훨씬 더 많았잖아요. 열한 개 업종 중에서 어, 뭐 빅테크가 포함되어 있는 거 제외하고는 대부분 하락을 했고, 오늘 뭐 아시아 증시도 이렇게 썩 좋았다라고 보긴 어렵거든요. 그래서 외신 뭐 로이터도 마찬가지고 블룸버그도 마찬가지였는데, 투자자들은 트럼프가 당선되면 그러니까 대규모 관세를 부과한다고 했고, 이런 부분들이 아시아 증시에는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특히 외국인들이 좀 부담을 느끼는 경우가 있는 것 같다. 뭐 이런 취지로 오늘 아시아 증시의 시황을 코멘트하는 그런 모습이 있긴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미국 금리가 하락했기 때문에 금리 하락하면 원래 우리 증시 좀 올라가야 되는데 이 부분을 약간 초치는 그런 발언들이 있었잖아요. 뭐 블랙록이나 어, 제이피 모건, 아, 골드만삭스나 여기 씨이오들이 연내 금리나 한 번밖에 안 할지도 모르겠다 생각했던 것만큼의 금리 인하가 단행이 안 될 수도 있어, 이런 취지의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오늘 뭐 금리 빠지긴 했지만 다시 올라갈지도 모르겠다. 더군다나 뭐 트럼프 이슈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좀 변수가 계속 될 것 같아. 이런 걱정도 일부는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오늘 뭐 종목별로 엇갈렸는데, 고려아연이 어제 시가총액 탑 텐 안에 들어가 있었잖아요. 뭐 이십팔조 원 막 이렇게 됐다가 오늘 하한가 맞으면서 떨어져 버렸죠. 근데 이게 이제 부작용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가총액 십이 정도 되는 종목이 하한가 가버리니까 코스피가 십일 포인트가 빠져버리잖아요. 사실상 오늘 낙폭의 거의 절반 가까이, 그리고 장중에 삼성전자 낙폭까지 더하면 두 종목의 끌어내린 지수가 전체 낙폭의 삼분의 이 정도 됐거든요. 뭐 삼성전자는 막판에 그나마 조금 낙폭이 제한적이긴 했지만 어쨌든 고려아연이 그냥 아예 지수를 십이 포인트 가까이 떨어뜨려 놓고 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지수가 좀 버티기 어려워. 그리고 어? 고려아연 하한가네? 그러면 선물로 찍어 누르면 되겠네? 라고 해서 하락 쪽 베팅이 좀 우세하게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그 고려아연의 문제가 또 시장의 발목을 잡은 측면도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오늘 고려아연 하한가는 유상증자 때문인데, 이게 아마 경영권 이슈 때문에 유상증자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경영권 방어하려고 돈을 하도 써가지고 돈이 없으니까 그걸 갖다가 이제 또 주주들한테 손 벌려가지고 채우려고 하는 건데 약간 좀 나쁜 짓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시면 공시에서 좀 찾아보니까 일 인당, 어, 초과 청약하는 물량을 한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게 이제 반대쪽 되는 데서 유상증자 참여해가지고 확 사들이면 그러면 또 지분을 따라올 수 있으니까 또 그걸 갖다가 초과해서 사들이지 못하도록 또 규정을 또 제한을 둬버렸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나는 돈 필요한데 이건 갖다 쓸 거야. 그 대신 뭐, 뭐 특정 사람들이 지분을 사면 안 돼. 뭐 투자자들은 이거 가지고 또 지분 경쟁 벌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텐데 이걸 아예 차단을 해버리는 그런 양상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아 이게, 이게 이렇게 되면 그 계속해서 이런 증자 이슈, 주식수가 늘어난다라는 거에 대한 부담도 있고, 그리고 또 아 이게 좀 이런 물량 나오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좀 이거 믿음, 그동안 계속 주주 경쟁만 생각하던 투자들 입장에서는 좀 안 좋은 쪽 그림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시장에 대한 어떤 믿음을 갖다가 떨어뜨리는, 예, 그런 이유가 됐고, 또 오늘 금양이 폭락했잖아요. 또 금양도 급락을 했는데 이것도 한때 되게 각광을 받았던 종목이죠. 근데 이게 몽골 광산에 대한 가치를 기존에 연매출 사천억대라고 얘기를 했다가 이게 육십억대, 예, 영업이익을 천육백억이라고 했다가 십삼억, 뭐 거의 그냥 퉁쳐버렸잖아요. 엄청나게 깎아내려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어떤 공시를 내고 했던 거에 대해서 완전히 그냥 저때 뻥인 건지 아니면 잘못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투자자들한테는 어떤 좋아 보였던 어떤 상황들이 자꾸 돌이켜서 보니까 안 좋은 쪽 결론을 만들어지게 되고 이게 도대체 뭐냐. 그래서 좀 시장에 대한 어떤 신뢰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조금 실망을 했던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뉴스들 보면 장중에 이제 북한이 뭐 핵실험 하려고 하는 준비를 끝낸 것 같이 보인다 뭐 이런 어떤 뉴스가 나오는 것도 있었고, 또 트럼프가 계속 부각되고 있는 거, 경합주에서 앞서고 있다더라 뭐 이래서 이제 트럼프가 진짜 되나 보다, 그럼 금리 다시 올라가겠는데 이런 부담도 좀 있고, 오늘 코인 관련주들이 좀 선전하긴 했었는데 뭐 이거 뭐 이슈 뭐 이후에 좀 불거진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장중에 이제 금투세 관련된 뉴스가 또 제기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입법 법안, 금투세를 좀 손봐서 어 이걸 갖다가 이제 결국에는 입법하는 쪽으로 폐지가 아니라 이제 다른 방식으로 입법을 하려고 하는 시도가 있다, 이런 내용들이 보도가 되는데, 이건 약간 제가 보기에는 좀 오버 해석한 측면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뭐 일부 위원들은 장중에 놔두는 풍문에 의하면 일부 저기 이름을 올렸던 의원은 아니 그냥 왔길래 그냥 서명만 했을 뿐이다라고 해서 이제 한 발 물러서는 이야기도 나오긴 했는데, 저건 이십팔 일에 나온 입법 법안이었거든요. 예, 그리고 그 다음 날 야당 쪽 최고위원이 방송에 나와서 유예 또는 폐지 쪽 중에 선정이 결정이 될 것 같다라는 취지로 인터뷰를 또 한 게 있어요. 그래서 저걸 이렇게 과대하게 해석할 필요 없이 그냥 뭐 입법 법안 된다고 해서 무조건 다 법안이 올라가는 건 아닌데, 좀 예민한 시기이다 보니까 이 부분도 일부에서는 좀, 좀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여론조사상으로는 워낙 많은 사람들이 좀 반대하고 있어서 좀 그대로 시행하기는 여전히 좀 어렵지 않나 이렇게 보는 시각이 아직까지는 우세한 것 같습니다. 특징주로는 이제 테슬라가 계속 이제 늘리다 보니까 이차 전지주가 좀 빠졌고, 근데 이차 전지가 기존에 최대 오버했을 때 백이십일 선 가서 빠졌는데 원래 저항대, 원래 기존 저항대가 육십일 선이었거든요. 육십일 선에서 계속 이제 맞는 그런 형태를 보인 게 좀 특징이었고, 하이닉스가 오늘 플러스가 났죠. 그러니까 삼 일 조정은 없다. 구월 초 이후에 삼 일 빠진 적은 없었는데 오늘 그 조정. 그런데 여전히 백이십일 선 위에서 왔다 갔다 이러고만 있어서 별 의미는 없죠. 그러니까 이게 좀 시원스럽게 돌파해야 되는데 이제 좀 박스권 버티고 있다 정도만 보면 될 것 같고, 최근에 게임주들이 판호 이슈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가상화폐 가격 올라갈 때 또 일부 종목들 연계도 있고 해서 좀 게임주들이 선별적으로 좀 올라가는 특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또 제가 보기엔 무슨 인버스 찾고 그럴 장은 아니어서 이렇게 좀 많이 빠져있던 과정에서 수급이 좀 변화가 생기는 종목들인가, 이런 종목들을 좀 단탄지 추세인지는 뭐 계속해서 모니터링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수급은 뭐 외국인들 다시 매도가 나왔는데 매도 규모도 크긴 하죠. 뭐 삼천삼백억이면 되게 많이 판 건데, 특징은 오늘은 매도가 좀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오늘 매수 비중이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매도 비중이 삼십일 퍼센트 가까이까지 올라가 버려서 오늘은 외국인들이 평소보다 매도를 많이 했다. 그럼 이제 뭘 팔았나 봤더니 삼성전자를 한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삼성전자의 매도가 나왔는데, 기존에는 삼성전자만 팔았다면 지금은 뭐 금융주 쪽을 또 더하게, 그러니까 금융주들이 좀 몇 개 눈에 띄거든요. 밸류업 관련돼서 연결고리가 있는 종목군들이 지금 매도 쪽에 좀 포함되어 있는 게 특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플러스 밸류업 관련된 종목군들 이런 조합으로 매도가 됐고, 매수는 또 반도체인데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미반도체, 그러니까 에이치비엠으로 엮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오늘 장중에 이제 하이닉스가 청주 공장에서 뭐 투자한다고 한다더라 뭐 이런 내용들이 좀 알려져가지고 관련된 일부 종목군들이 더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그 외에는 업종별 특징이 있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골라 담았다. 근데 하이닉스하고 하이닉스 순매수 규모가 딴 종목들에 대해서 압도적으로 컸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특별하게 딴 종목을 매수하기보다는 그냥 다른 종목은 골라 조금 남는 정도 이렇게 보면 될 거고요. 기관 투자자들은 오늘 뭐 이티에프 쪽이 매도 쪽에 많이 깔려 있었고, 매수 쪽이 고려아연을 담은 게 되게 특징입니다. 하한가 간 상태에서. 그다음에 삼성전자, 한미반도체 이렇게 또 조합으로 매수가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 외에 이제 방산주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좀 있긴 한데 딱히 이렇게 특징적으로 어떤 업종을 담았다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화장품 일부 좀 담은 게 약간 이제 특징인데, 이것도 매도 쪽에도 있어가지고 뭐 화장품을 전체로 담았다 이렇게 보기도 애매합니다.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들이 그동안에 제약 쪽을 많이 샀는데 오늘 오히려 매도 쪽에 알테오젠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었죠. 그리고 매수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가 두 개 다 들어가 있었고, 그 외에는 그냥 업종별 특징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오늘 뭐 이렇게 기존에 매수했던 거보다는 그냥 골라담는 이런 느낌이었고, 기관 투자자들은 반도체, 예, 물론 이제 매도 쪽에도 반도체가 있긴 합니다만은 이제 테크윙, 주성 엔지니어링 이렇게 해서 밑으로 가면 와이씨라든가 피에스케이홀딩스 뭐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었고, 근데 매도 쪽에도 어차피 몇몇 반도체주들이 있어서 좀 업종 내에서 골라담기. 근데 이제 기존의 외국인 기관 투자자의 특징이 제약, 반도체, 그 다음에 엔터였거든요. 근데 오늘 엔터가 매도 쪽에 가 있었고, 반도체는 어쨌든 계속 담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반도체 내에서도 좀 선별적으로는 수급을 좀 면밀하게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을 요약해 보면 이제 미국에서는 알파벳하고 에이엠디가 시간에도 주가가 엇갈렸잖아요. 시가총액 규모상 구글의 영향력이 더 크긴 한데 또 에이엠디가 이제 반도체 쪽이라 다른 반도체에 영향을 줄 수도 있거든요. 어쨌든 아, 미국에서 엇갈리는 흐름 속에서 이제 좀 빅테크의 주가 흐름이 어떻게 가는지, 그 다음에 이제 고용지표하고 이제 미국의 국채금리 이런 것들이 이제 좀 계속 연동돼서 나올 텐데, 미국의 고용지표가 계속 나오기 시작하면서 금리가 또 변동성이 커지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미국 국채금리가 고용지표 나오면서 빠졌는데 여기서 조금 더 빠져서 만약에 사 점 이 밑으로 내려가면 오늘은 금리 빠져도 증시가 반응을 별로 못했는데 그렇게 되면 시장이 조금 더 반응할 수 있는 여건이 생기거든요. 그런 흐름. 그다음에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주가가 계속 반대로 가요. 그러니까 보시면 최근에 오 일 동안 보면 삼성하고 하이닉스하고 홀짝이 바뀌어 있잖아요, 서로. 예, 그러니까 이게 좀 이상하게 되어 있는 편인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지수 그냥 가둬두겠다는 얘기예요. 예, 지수 이제 가둬두겠다라는 거고 시장에 돈이 충분하지 않다. 돈이 충분하면 그냥 그래 우리는 한 식구에서 다 올릴 텐데 너는 에이치비엠, 너는 뭐 레거시 뭐 이런 식으로 또 이제 갈려놓고 있다라는 거는 시장에 돈이 충분하지 않다라는 의미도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삼성전자 컨콜이 그러니까 실적 발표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코멘트들이 저는 시장에서 되게 중요한 변곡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최근에 뭐 거기서 뭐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으로 외국인들 매수가 이틀 동안 들어왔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기대감이 맞다 이렇게 될지 아니면은 아 아무것도 없었구나라는 쪽으로 바뀌게 될지. 지금 차트가 아침에 잠깐 코스피 차트 제가 보여드렸습니다만 흔히 뭐 얘기하는 이제 쐐기에서 딱 꼬챙이 끝에 있는 꼭지점에 있는 상태라서 어떤 형태가 됐든 변화가 나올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의 어떤 컨콜 좀 내용과 주가의 반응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이 계속 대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차전지도 그렇고 반도체도 그렇고 에, 엔터도 그렇고 제약도 그렇고 이렇게 바-, 대장주 없이 순환만 돌고 있거든요. 그, 아이고, 제가 오타가 났네요. 근데 어쨌든 그 이런 흐름에서 좀, 어, 좀 대장주가 나와줘야 되는데, 그러기 전까지는 그냥 계속 박스권이다. 근데 여전히 이제 지수는 아직은 이제 과매도권이라 상승 시도는 계속 나타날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조금 좀 메인이 되는 종목군들을 빨리 등장해 주는 게 시장 평가에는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은 전통적으로 뭐 꼭 그런 건 아닌데, 그러니까 대선 끝나고 나면 시장이 좀 괜찮게 돌아가는, 예, 그런 특성이 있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좀 뭐 미국 대선 딱 끝나고 난다 이러면은 이제 시장이 그 이후로는 좀 올라가, 물-, 물론 이제 직후에 좀 빠진 케이스도 없잖아 있어요. 근데 없잖아 있다 하더라도 뭐 조금 지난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그런 경향성을 보이긴 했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걸 감안해 보면 뭐 미국 때문에 핑계 이런 거는 좀 나오긴 힘들 것 같고, 뭐 트럼프도 예전에 뭐 트럼프 당선되는 날 확정된 증시가 그 당일 폭락했다가 이제 그 다음날 만회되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뭐 트럼프에 대한 스트레스보다 저는 이제 우리나라 내부적인 수급, 물론 그것도 외국인들이 트럼프 변수도 감안해서 들어오긴 하겠지만, 그거보다는 이제 국내 업종들의 실적 전망 그리고 외국인 기관의 수급 동향이 되게 중요한 시기라, 또 과매도권이 있고 하니까, 그래서 이런 업종별 수급 동향에 더 집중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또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그리고 혹시, 혹시 모르는데 내일 오후 방송이 제가 개인적인 또 일정 때문에 평소보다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뭐 늦, 늦, 웬만하면 뭐 그냥 평소하고 똑같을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만약에 늦어지면, 어, 그냥 그런가 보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때는 이제 방송 올라오는 시점 아시려면 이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해두셔야 되니까 또 해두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